겉절이를 만들면서 제가 풀을 쓸 거예요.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김치를 만들 때 풀을 쓰는 이유는 되게 다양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얘의 역할은 바로 이 배추의 양념이 잘 붙어 있다는 거.
양념 농도.
예.
오.
자, 여기에서.
어?
비법 등장.
네.
두구두구두.
자, 좀 더 맛있는 어, 겉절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재료를 사용을 하는데 어, 설탕 양을 조금 줄여도 되고요. 그리고 또 감칠맛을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아, 고소한 맛도 나옵니까?
아, 고소하진 않아요.
아, 저 죄송합니다. 저 참 맞출 것 같아요. 저. 뭐야?
아니, 죄송합니다. 맞출 것 같아 하지 말고 맨날 좀 맞춰.
맞춰라. 어, 맞춰.
맨날 내가 맞히는.
정답을 맞히신 분께는 우선 시식권 드립니다.
예.
오늘 우선 시식권은 뭐 최고죠. 왜냐면 겉절이 만들자마자.
최고죠. 그쵸.
꼭 맞춰야지. 해보세요, 빨리.
아니, 하면 맞출 것 같습니다. 먼저 하십시오.
아, 빨리 하세요.
저 하면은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니야, 괜찮아.
아니, 단맛 나는 거라면서요.
네, 맞아요.
대신, 대신 내, 내,
그러면 형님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단맛 나는 거면.
내가, 내가 대신 맞춰줄게. 어, 네가 먼저 해라니까.
하십시오, 형님.
어.
괜찮겠습니까? 꿀.
아이, 틀렸어요. 땡.
풀에 꿀을 넣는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
정상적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말에 신빙성이 없어, 어떻게 해.
<laughs>
액체, 액체예요?
액체예요.
정답, 생강즙. 정답, 생강즙.
아, 아니에요.
그럼 잠깐 그럼 이거 좀 힌트 뭐냐.
살짝 보여주십시오.
이게 보, 보이는 순간 너무
아!
아, 보여, 그것만 하면 안 돼요.
정답!
네.
배.
아, 틀렸어요. 유사했어요.
아, 유사.
정답!
정답! 사과!
정답!
정답! 사과!
<laughs> 맞아요. 네, 사과는 사과인데,
아, 형님.
사과즙이구나.
예, 짠.
아. 어?
아.
사과 주스!
사과 주스를 제가 사용을 할 거예요.
어. 만약에 그냥 주스 말고 그냥 생 사과를 갈아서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그렇게 하면 더 좋죠, 사실은.
아.
했으면 바로.
겉절이는 적은 양을 무치는 거라서 이것 때문에 사실 일부러 사과 사고 또 그 사과를 갈아서 쓰기 굉장히 좀 불편하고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과를 가지고 제가 풀을 쓸 거예요.
아.
그래서
사과가 풀로 써진다고?
제가 지금 소름 끼친 게 엊그제 아내랑 여기 앞에 가까운 데 놀러 갔다가
예,
음.
김치 볶음을 하는데 단맛을 내고 싶은데 단, 설탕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가져갔던 그 사과즙 넣었었거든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아, 맛있었어요.
그러면 김치볶음한테 진짜 넣어도 되겠다, 그쵸?
예.
호박죽 쓰면 안 돼요?
호박은 안 되죠.
호박 향이 나버리니까.
그렇죠. 호박의 향이 겉절이의 맛을, 예.
김치 맛을 없애니까.
배즙이나 사과즙은 괜찮지만 오렌지 주스를 넣었다, 아니면 뭐 호박즙을 넣었다 이러면 완전히 다른 맛이.
그러니까 사과 주스나
새로운, 새로운 맛을.
그렇죠.
배 주스도 된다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배도 괜찮아요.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별로 그 향 자체가 조금 세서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너무 세서.
오늘은 풀 자체를 조금 더 되직하게 제가 만들려고
음.
음.
하거든요. 저는 지금 찹쌀가루 사용하는데 찹쌀가루 없으시면은 그냥 쌀가루도 되고, 쌀가루도 없으면 감자 전분도
밥.
전분.
아, 감자 전분.
되고, 어, 물론 밥도 갈아도 되고 밀가루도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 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여서.
어.
아.
그래서 요거를 한 큰술에 제가 조금 더 추가를 해서 풀을 쓸게요.
그러면 물은 아예 안 넣고 지금 사과 주스만 넣으신 거죠?
사과 주스만 넣은 거예요. 그래서 풀을 쓰실 때는 항상 찬 상태에서 저어가면서 써주셔야지 가루가 이제 잘 풀어지니까
오.
음.
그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가끔 양이 많아졌을 적에 풀을 쓰려고 그러면 막 계속 저어야 되는 게 팔이 아프잖아요.
우와.
그래서 뭐 한 다섯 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처음에 끓일 적에 그냥 한 세 컵 정도만 끓이고 나머지를 그냥 가루를 되직하게 해서 나중에 물을 섞어서 풀어주셔도 괜찮아요.
아.
그러면 지금 보시면 벌써 풀 다 됐어요.
어, 단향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중앙까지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끝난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식을 때까지 제가 식혀줄게요. 그러면 이제 풀 자체가 좀 되직해요.
아, 진짜 쉽다. 예.
자, 그래서 여기에 갈아줄 거예요.
아.
새우젓, 멸치액젓을 같이 섞어서 넣어볼게요.
저것도 너무 시원하겠는데.
아, 두 개를 같이 쓰는 게 좋군요.
응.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쓰게 되면 감칠맛이 더 이제 확 살아나게 돼요.
음.
그래서
어.
오.
하나뿐이 없으면 그냥 하나만 넣어주시는데 두 개가 있으시면 두 개를 같이 넣어주셔도 좋거든요.
극대화 된다는 거죠?
그렇죠. 감칠맛이 좀 더 좋아지게 되고 비린내는 일차적으로 다 제거가 되어 있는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게 항상 할 때마다 아, 섞으면은 이게 또 서로의 맛을 또 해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멸치액젓도.
그죠? 비린 맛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야, 고민 많이 했거든요. 예. 아, 같이 놔야 되겠다.
네.
저는 섞는 걸 좋아해가지고.
자, 요거를 제가 믹서기에 갈아줄 거예요.
예.
약간 굵게 갈아지기도 했는데 어차피 사실은 고춧가루로만 <coughs> 아우 매워. 고춧가루로만 해도 되는 걸 고추를 넣어서 더 맛을 살리는 거니까 약간 굵게 된 부분이 있어도 괜찮거든요. 이 고추하고 그래서 양념을 먼저 혼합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 풀을 그래서 일단 풀하고 같이 섞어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고춧가루 넣으실 때는 뭐 식성에 따라서 매운 거 좋아하시면 조금 많이 넣을 수도 있고 적게 넣으셔도 되고.
예.
그래서 저도 여기에 다진 마늘하고 이제 다진 생강까지 넣으면 기본적인 간이 어느 정도 이제 양념이 맞춰지겠죠.
자, 여기에 설탕도 약간. 자, 그러면 이제 양념이 다 완성이 됐거든요.